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보대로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뒷공간으로
오, 흐름 좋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아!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밀린코비치 사비치, 페이즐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로버트스, 키미히 찔러줍니다. 오바메양 뒷공간을 슈팅! 골! 손흥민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페이즐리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좋은 찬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반다이크 공을 가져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세트피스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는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슛! 라비오 줄 곳을 찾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토마스 파티 패스 가로챕니다. 손흥민 길게 찔러줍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윌마르 바리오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밀린코비치 사비치 한 번에 롱 패스. 끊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볼.
반다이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슈팅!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볼줄기를 잇고 있었습니다. 올립니다. 데리흐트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흘러나온 볼! 이번엔 짧게 갑니다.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페이즐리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슛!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수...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입니다. 반다이크, 페이즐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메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 노리는데요.
끼웠죠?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로버트슨, 흐름을 조절합니다. 키미히, 키미히 길게 보냅니다. 끊어냈습니다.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흐름 좋은데요.
올립니다. 데리히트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측면으로
좋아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주위를 살핍니다. 슛! 노이어 선방! 공을 따라갑니다. 안으로 넣습니다. 페이즐리 위험한 슛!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 자, 들어가나요?
찔러주는데요.
손흥민 낮게 슛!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아, 아깝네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키미히 좋은 압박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기회입니다. 로버트슨, 리오넬 메시 줄 곳을 찾습니다. 스루패 슛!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빠르게 올립니다. 헤딩! 페이즐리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페이즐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토마스 파티, 데이빗 베컴, 토마스 파티. 어디로 보낼까요?
받을 수 있을까요?
슈팅! 골입니다. 쐐기 골인가요? 슈팅 이전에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두 점 앞서 나갑니다. 크로스 갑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머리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토마스 파티, 요한 크루이프, 메시, 기회입니다. 뒷공간 슛! 페이즐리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위협적인 프리킥이 될 것 같습니다.
메시 뒤로 튕깁니다.
좋은 킥이었습니다만 힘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또다시 코너킥입니다. 헤더! 골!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페이즐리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서둘러야죠. 아직 기회는 있어요.
길게 보내는 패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슛! 골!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시간대에 두 골.
크루이프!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역전승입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정말 한치 앞을 알기 힘든 경기였네요.
네, 그렇죠.